김해시청이 당진시민축구단을 삼 대 일로 격파하고 홈 세 경기 무패 십삼 위에 랭크돼 있고, 포항은 강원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겼지만 세 경기 무패 삼 위를 기록 중이고, 김경구 선수가 김해시청에서 가장 많은 공격포인트 세 개, 허용준 선수가 포항에서는 다섯 개의 공격포인트 최다 공격포인트고, 김해시청은 홈에서 사 득 삼 실점을 기록하고 있고, 포항은 원정 경기 일곱 번 했는데 구 득 칠 실입니다. FA컵 김해 최고 성적은 팔 강 일 회, 작년엔 십육 강 대구에게 졌죠. 포항은 우승 사 회, 작년 전남에게 져서 팔 강에서 하차했습니다. 박기동 선수가 김해시청에 있네요. 삼억 몸값으로 평가받고, 윤민호 선수 김포에서 왔죠. 이억 칠천 몸값으로 평가받습니다. 센터백 김동건 선수 김해에서 가장 비싼 선수고, 포항은 신진호 선수가 구억 칠천 가장 비싼 선수입니다. 김해는 작년 대구에게 십육 강에서 이 대 영으로 졌고, 포항은 경주시민구단을 일 대 영으로 이긴 적이 있고, 김해시청은 최근 다섯 번 K리그 전적 강원을 한번 잡아낸 적이 있고, 포항은 K 쓰리 리그, 내셔널리그 포함해서 한 번도 안 졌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워축구.